첫 번째 음식은 건강 주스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와. 자, 그래서 하이자 이라샤이마세! 이렇게 해서 발라도 돼요. 이렇게 발라도 돼.
강나미.
따란.
저 안에 있어.
인테리어. 귀여워. 오프닝 항상 강아지로 때리고 내가 까불고 마무리는 이상화 씨가 하고 항상 우리 그런 그림이야 항상.
루틴.
강아지, 강남, 이상화.
구독자분들이 이제 내용을 대충 알더라고. 안 봐도 알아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알기 때문에.
<laughs> 오늘 얼굴이 좀 깨끗하시네.
저요? 저를 비비를 피부과 가서 주사를 맞았더니 멍이 들어가지고 목을 가려야 돼가지고 비비를.
<laughs> 어쩐지 지금 살 빼면서 피부가 좋아졌나 했더니.
살 빠졌죠? 요새 이제 우리가 유튜브 촬영을 많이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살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 다 너네 때문에. 너네가 짜는 컨셉 때문에. 내가 살찌고 내가 우리 부부도 사이가 안 좋아지고.
사실인가요, 상화님?
Hi, 저도 있어요.
예, 점점 상화 씨가 다 받아주고 있어요. 촬영, 그러니까 유튜브 한 지 1년 좀 됐는데 모자를 쓰고 있어요. 어떻게 그 이상화 씨가 앞치마랑 저런 모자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어떤 컨셉이시길래?
저는 다이어트 중인 남편 강남이를 위한 건강하고 맛있는 코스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대본을 그대로 읽고 있어요. 예.
메뉴판을 확인해 주시겠어요? <laughs> 여기요.
아, 왜 이거 바로 확인이.
아니,
응?
예.
<laughs> 어디 가서 도망가시는데.
아, 씨.
아, 씨.
미치겠네.
그래서 오늘 건강식단은 그렇게 코스 요리로 먹어볼
네. 코스 요리로, 코스 요리.
맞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해줄게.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사실은 건강한 음식 같은 거를 좋아하는 구독자분들이 아니에요. 이분들은. 양이 많고 자극적이고 탄수화물 이빨 때리고
No no no. 너무 식상해, 이제는.
강남이가 많이 먹는 모습을 좋아해.
잘 들었어요.
근데 오늘 격식 차린 복장으로 와달라고 했는데
맞네요. 나 지금 생각났어요.
격식 좀 갖춰주세요.
알겠습니다. 리아킴을 위해.
좀 멋있게 좀 입어.
네.
네.
오, 연예인이다. 오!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자, 저 괜찮죠?
오, 연예인이다, 연예인. 너무 언밸런스.
그거 내
이거 사님 거예요. 네, 어깨가 맞아요, 저랑.
어깨 맞는 게 아니라 오버핏으로 입는 거예요, 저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음식은 뭔가요, 상화님? <laughs> 공부를 하세요.
웰컴 티. 식전 주스부터 만들어 드릴게요.
나랑 결혼하고 나서 점점 바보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
미치겠네.
그냥 식사.
아, 그리고 저희가 스키피 땅콩버터 광고가 들어왔어요. 박수. 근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스키피 땅콩버터 크림이랑 스키피 땅콩버터 청크가 있는데 청크는 아삭아삭 땅콩이 씹히는, 이제 크리미는 정말 네.
네. 크리미.
근데 이거 좋아. 나 많이 먹었었어.
상화 씨는 저거 자주 드시고 상화 집 가면 엄청 많아요, 저게.
맞아.
첫 번째 음식은 뭔가요, 상화님?
아, 첫 번째 음식은 주스예요.
오.
일단 샐러리, 그리고 오이, 바나나 반 개, 사과 반쪽, 그리고 물을 조금 부을 건데,
건강하다.
우유 부으면 안 돼?
자, 물은
아예 내가 없네. 저기 우유 부으면 안 돼?
한 3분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 2? 요 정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스키피 땅콩버터 청크를 한 스쿱 넣을 거예요.
좀 더 많이 넣어주면 안 되나?
네?
에?
조용히 해.
<laughs> 아, 요리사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이에요? 오케이!
우와.
됐어요.
와, 감사합니다. 그래도 그럴싸한데?
맛있는 냄새나.
이쁘긴 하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좀 먹어볼까?
예.
주방장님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아, 근데 냄새는 이 냄새가 진한데?
아, 그래요?
맛있는 달달한 냄새 나는데?
맛있어. 맛있어. 고소함과 이 샐러리와 바나나의 섞임. 고소함과 이 샐러리와 바나나의 섞임.
왜 저래?
왜 그래? 왜 그래?
맛있으면서 왜 맛없는 척해?
아니야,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괜찮네. 처음에는 깜짝 놀랐는데. 아니, 좀 더 양을 조절을 하면 이거 팔아도 돼.
아, 피드백 하는 건가요?
<laughs> 컴플레인 들어와가지고
내가 이따가 쓰려고. 앉아서 다리 꼬고 얘기한다고 저 셰프가. 아무튼 네.
땅콩 버터에 좀 고소한 맛도 나나요?
스키피 땅콩 버터가 땅콩 함량이 많아서 풍미가 엄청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입안에서
땅콩들이 놀고 있어.
스키피 스키피 땅 이렇게 약간 입안에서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스키피. 근데 식감도 조금 있어. 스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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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사이에
이빨 사이사이. 어. <laughs>
스키피 사과 먹고 있잖아. 이게 부부예요.
안 웃겨? 귀여워.
이게 부부랍니다, 여러분들.
아주. 맞아.
천생연분이네.
스키피 스키피 스키피.
그만해.
어때요? 이제 식전 주스 마셨는데 좀 입맛이 좀
네. 지금 굉장히 목 말라요.
<laughs>
든든하지 않아요, 뭔가?
든든하고.
스키피 땅콩버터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맞아요. 포만감이 있어가지고 나 옛날에 알고 있어. 그 글루텐, 트랜스 지방, 콜레스테롤이 없어.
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마법의 음식이라고, 마법의 소스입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스키피 땅콩버터는 100% 미국 원산지예요. 일단 땅콩버터는 미국이 진짜 1등이죠. 그리고 껌 씹어가지고 팍 해가지고 머리에 붙였어요. 예를 들어서.
머리 붙을 일이. <laughs>
장난 안 쳤어요, 옛날에? 나 엄마한테 푹 해가지고 엄청 맞았는데.
아니, 어머님 머리에다가 뱉는 사람이 어딨죠?
그리고를 이제 땅콩버터를 이렇게 해서 하면 빠진다는 소리를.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그 두둥.
자, 지금 못할 거예요.
이번에는 월남쌈을 할 건데 스키피 땅콩버터 크리미가 들어가요.
왜 이번에는
네. 뭐 사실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월남쌈용에는 씹히는 맛이 덜 있어야 되지 않을까?
좀 부드러운
뭐 요런. 네.
라이스 페이퍼를 따뜻한 물에다가 기술. 그거 다 근데 말리나요?
그럼요.
저 그냥 안 먹을게요, 저.
아니.
<laughs> 제가 그 얌얌 해줄 거지?
그럼요. 소스가 완전 그건데.
오.
일단 처음에 스키피 땅콩버터 크리미는 2스푼, 그리고 마요네즈는 1스푼, 올리고당도 1스푼 들어갑니다. 레몬은 1스푼 넣을게요, 저는. 진간장이 살짝 한 반 정도 들어갈 거예요. 오, 맛있겠다. 마지막에 땅콩을 솔솔솔솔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솔솔솔솔.
솔솔솔솔.
그럴싸하네.
자, 여기 있습니다.
와,
이거를 듬뿍 찍어서 먹으세요.
듬뿍. 자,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그럴싸해. 맛있는데?
오호.
소스가 부드럽고 크리미하다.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소스 양은 왜 이렇게 적게 했어요?
네? 너무 많이 찍으셨어요.
소스 요리가 끝났습니다.
아, 맞아.
자, 소스 박수!
끝났어요.
근데 사실은 약간의 저는 이제 아쉬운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아쉬울 때 원래 그만두는 거예요. 영업 종료예요.
그래서 이상화 씨가 항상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제가 사실은 메뉴를 사실은 숨겨놨었어요. 사실은 이 코스의 메인은 다른 땅콩버터 탄탄면! 예!
머리를 콩 쥐어박고 싶네.
<laughs>
아주.
자, 이제 제가 셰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셰프가 제가, 자, 아줌마 주셔.
응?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상어가 사줬는데 더럽힐 순 없잖아.
조강장 교체.
자, 그래서 하이자 이라샤이마세! 자, 하이라샤이마세! 자, 땅콩. 자, 물을 아니, 어떻게 완전히 차가운 물을 갖고 왔지? 오래 걸리게? 이게 더 빨라.
가스가 더 빨라, 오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전기가 훨씬 빠르지.
가스가 더 빠른 거 아니야?
당연하지.
설문조사합니다. 답답하네 진짜. 그럼 식당에서 다 전기 쓰지?
자, 가스가 빠른다고 느끼는 사람 손 들어보셔. 강남 빼고 다 가스 불이에요, 여러분들. 자, 우리 서울대학한테 물어보자. 우리 서울대학 형, 물을 끓일 때 가스가 빨라 아니면 인덕션이 빨라?
아, 당연히 가스가 빠르지. 무슨 소리야.
아, 그 서울대학은 또 IQ가 너무 높으면 이상하게 생각. 자, 이거는 100%다.
진짜 개소한데.
강남이, 강남이, 강남이.
형, 나 지금 이거 되게 중요한데 가스로 물을 끓이는 게 빨라? 인덕션이 빨라? 물을 끓이는 게?
집에서 끓이게 되면은 이 성능 따라 다른데 경험인데
응.
인덕션이 조금씩 빠르더라고.
아! 미안, 미안. 봐봐! 봐봐! 야! 야, 당연히.
끓었어요.
아, 그래요? 당연히 인덕션이 빠르지. 아, 봐봐. 얼마나 이쁘게 끓여.
네, 준비하신 라면이 굉장히 많네요.
둘이서 먹으니까 5개.
아니? 누가 드세요? 상원이?
스프 3분의 2를 넣을 거예요. 솔솔솔솔솔. 라면 스프. 스키피 땅콩버터 청크를 5숟가락. 5개니까. 하나, 둘, 셋.
살살 살살 튀겨요. 살살.
<laughs> 살살, 살살. 자, 고춧가루 설살살살. 자, 이때쯤.
어우, 냄새 맛있는 냄새 난다.
야, 진짜 맛있어.
고소하다. 저는 약간 면을 꼬들꼬들 말고 조금만.
안 줄 건데요. 셰프님 마음이거든요.
저 모자가 셰프의 상징인 거예요, <laughs> 이제.
예. 자, 일단 강남이 일단 맛 좀 봐야 되니까. 자기 먹을 거잖아. 땅콩이 올라와 있어.
오, 면에 막 달라붙어 있어. 난리 나겠다.
자기 많이 안 먹을 거지?
응? 이게 내 거 아니야?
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진득하니 고소해요. 먹어봐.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떡해?
맛있다. 이 땅콩이 씹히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무슨 소고기 뼈로 끓인 것 같아, 그지?
약간 사골.
사골 느낌 나, 그지? 너무 맛있어. 야,
아니, 여기 식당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식사 마무리한 것 같네. 다 드셨으니까 이제 영업 종료하는 건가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코스잖아요, 여러분들. 코스기 때문에, 야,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크게는 이렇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디저트 시간, 와.
아니, 내 메뉴는 어디 갔어, 여기?
<laughs> 아니, 뭐 그거를 언제쯤 스키피 땅콩버터 초크를 두 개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어이없어. 두 통?
두 통.
두 통?
이 세상에 얼마나 큰 컵이 있는데. 이게 큰 컵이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두 개, 두 개. 네. 자, 여러분들 계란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12개를 계란을 섞었어요. 자, 스테비아 설탕. 그냥 설탕 해도 되니까 원래는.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제가 이제 배려를 하기 위해 스테비아 하나, 둘, 셋, 넷, 열, 열, 열둘, 열둘 정도. 와, 그냥 퍼 먹고 싶네요. 이 숟가락으로 그냥.
아니, 오늘 메인이 건강 그런 디시 아니었어?
마음이 건강하게. 이거 보면서도 건강하잖아. 그죠? 구독자분들 지금 얼마나 건강해서 지금. 강남콘 분들이.
<laughs>
자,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예요.
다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짜란. 자, 항상 바닥은 하얗게. 썰썰썰썰썰썰썰. 이야. 자, 먹어볼게요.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야, 케이크야, 케이크. 짜란! 응? 이거 땅콩들이 보여요, 여러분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먹어도 되잖아, 그지?
한 입만 먹어볼게. 정말 한 입만. 아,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난 크림 없는 쪽.
이건
오, 땅콩은 진짜 많이 씹혀. 안 달아서 괜찮아.
너무 맛있는데? 스키피 땅콩버터 청크가 많이 씹혀 지금.
입안에서 땅콩들이 놀고 있어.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 그죠?
애기들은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집에서 주말에
약간 포슬포슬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
계란 때문에 안 달아가지고.
그리고 되게 고소해. 뭔가 피칸파이는 약간 달잖아. 근데 이거 안 달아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해요.
건강식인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건강식인 4개의 코스 요리를 드셨는데 가장 베스트 요리는?
네, 베스트!
1번이지. 웰컴 주스.
죄송한데 그거 기억도 안 났어요 지금. <laughs> 자, 1등!
다시 생각해.
자, 1등!
Reminding 해봐.
이건 누가 봐도 라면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여러분들 너무 쉽고 바로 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강남이가 하는 요리가 좀 부담스럽고 불안하다 하면 백종원 쌤이 따로 한 게 있으니까 그걸 유튜브로 찾으십시오. 예. 그리고 사실은 땅콩 버터라는 게 이렇게 피부에도 엄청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발라도 돼요. 이렇게 발라도 돼. 땅콩 버터를.
갑자기 왜 저래? 뭐 하세요?
아니 진짜 좋은 거예요. 아니 진짜 좋은 거예요, 땅콩 버터는 여러분들.
아, 그만해. 그건 하지 마.
에? 왜?
하지 마.
왜? 아니야. 괜찮다니까 진짜?
이건 뭐야? 이거 땅콩 버터야?
어.
이 땅콩 버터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팩이야. 그지? 팩 만들었어? 팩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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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만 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100입니다.
이렇게 펴발라서, 예, 자, 마무리하세요.
네. <laughs> 마무리하세요. 나왔어요.
일어날 때 이렇게 받치고 일어나세요.
아,
근데 엉망이거든요.
엉망이거든요 지금. 어.
오빠 거기 이렇게 들고 일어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러고 가. 샤워실 가. 다들 한 젓가락씩 맛봐 이따가.
아, 감사합니다.